안녕하세요. 정지현 기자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다들 아시나요? 바로 동두천 청소년 별자리 과학축제와 함께 매끼꿈 학생문화예술 어울림 한마당이 열리고 있는 동두천시 종합운동장입니다. 매년 이맘때쯤 축제를 열어 올해로 벌써 18회를 맞이했는데요. 올해도 작년도와 같이 학생들의 꿈과 끼로 축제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좋아하는 만큼 별은 또 무심코 내려놓은 듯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팀이 결성되고 나서 어떤 공연에 참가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매끼꿈이라는 공연을 알게 돼서 그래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공연 오늘 처음 해봤는데 되게 즐거웠고 다음번에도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수저 여러 개 버럭해 까먹은 것들 새끼 여러 개 모든 걸 씹어줄게.
새로운 문화도 많이 경험하고 아이들 댄스 공연 이런 축제 학생들과 같이 관람한 게 되게 좋아요.
멋졌고요. 기회가 되면 한번 나와보고 싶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 축제를 통해서 끼를 발산하고 싶은 아이들, 또 끼를 통해서 발탁이 돼서 발굴이 돼서 미래에 여러 가지 행사를 충분히 잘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드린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공연의 이름처럼 매일매일 끼와 꿈을 키워나가서 앞으로는 더 우리 문화를, 예술을 사랑하고 아끼고 우리 동두천 지역을 더 사랑하는 그런 학생들로 훌륭하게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연을 즐겁게 참가하고 관람할 수 있었는데요. 학생들의 꿈과 끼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연도에 아쉽게 참가하시지 못하셨다면 내년에 참가하셔서 아이들의 꿈과 끼를 충분히 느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지현 기자였습니다.